네. 지수 어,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물은 거죠. 어, 뭐야? 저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묻는 거지. 일단 육십사의 세제곱근은 세제곱근 육십사 뿐이다. 맞아, 틀려? 틀린 거죠. 음, 왜? 왜? 세제곱근이 뭐야? 세 개다라는 거지. 이건 이게 뭐인 거야? 실수인 거지. 그지? 음, 그래. 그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틀렸지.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지. 그지? 음. 팔의 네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이거다. 아니지? 뭐야? 풀마가 있어야 되지? 이것도 틀린 거지. 틀렸고, 틀렸고. n이 홀수일 때 삼의, 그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맞아, 틀려? 맞아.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사 번이 되는 거고. 맞아요? 어. n이 짝수일 때 마이너스 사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두 개다? 아니야. 이게 제로인 거지. 그 답이 몇 번이야? 사 번. 이렇게 되는 거네. 맞아요? 음. 자, A가 실수, 사 번. A가 실수고 n이 자연수일 때 이거를 만족하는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것을 골라라. 그랬. A가 양수면, 그지? n이 짝수래. n이 짝수고, 그지? 어, 얘가 무슨 수면? 양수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 맞지? 그러니까 얘 맞아, 틀려? 맞아. 그러니까 얘 맞는 거고. 맞아요? 어, 그 다음에 n이 짝수고, n이 짝수면 x, a가 무슨 수면? 음수면 없는 거지. 맞아, 틀려? 맞아. A가 음수고 n이 홀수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맞아, 틀려? 틀려. 자, 중요해. 중요해. 이거 틀려. 알겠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x의 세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는 얼마가 돼? 세제곱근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걸 만족하는 건. 근데 여기다 내가 뭐를 붙여버리면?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봐. n이 뭐일 때, 홀수일 땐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x의 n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다 내가 이걸 이렇게 그었어. 근데 얘가 a가 음이야. a가 음이면 얘가 얼마가 돼? n제곱근 얼마? a. 이렇게 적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안 된다고. 이해되나? 어, 그래. 그래서 답이 뭐야? 기역, 니은 이렇게 되겠다. 자, 오 번. n이 홀수, 뭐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니까 n이 홀수면, 그지? 홀수면 얘가 뭐야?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있다는 얘기야. 있어. 왜냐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야. 어? 그럼 얘 얼마가 돼? 세제곱근 팔에 얼마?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왜냐면 얘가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 이지. 그치? 그럼 얘는 얼마인데? 요게 이잖아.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홀수면 이야 마이너스가 앞으로 이렇게 뚫고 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어, 그러니까 얘는 맞아. 그 다음 두 번째, n이 짝수야. 짝수야. 그치? 짝수면 이게 이, 마이너스 이야, 이야.
그냥
그냥 이인 거지. 해보면 돼. 네제곱근에 마이너스 이에 네제곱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거 얼마야? 십육이잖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얼마가 돼, 얘가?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어, 그 다음 세 번째, n이 홀수래. n이 홀수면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얘는 맞아, 틀려?
헷갈리면 해봐요. 세제곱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야. 그지? 어, 그럼 요게 얼마야? 요게, 요게. 마이너스 이십칠이잖아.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이니까 얼마가 돼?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삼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결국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오는 것만, 거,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돼. n제곱근 a의 n제곱이 있는데, 어? 얘가 n이 뭐면, n이 뭐면, n이 짝수잖아? 그럼 뭐가 돼? 절대값 a가 되는 거고, 알겠지? n이 뭐면, n이 홀이잖아? 그럼 뭐가 돼? 그냥 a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거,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 중요해. 알겠지? 어, 그래. 오 번이었고, 그 다음 육 번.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뭐야?
그냥
뭐? 그냥 삼밖에 없는 거지? 어. 집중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맞아, 틀려?
틀려요.
왜?
없어요.
마이너스 이가 있다는 거지? 음, 마지막 세 번째, 십육의 네제곱근 중 실수인 건 풀마이다. 뭐 기역니은 틀렸으니까 디귿이 답이겠지만 풀마이가 맞는 거지. 이해돼요? 어, 좋아. 칠 번. 칠 번. 칠 번은 지금 현재 이 문제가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F의 에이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 얘가 뭐야? 짝인지 홀인지를 보는 거지. 얘가 짝이면 얘가 양수면 두 개, 음수면 없고 영이면 하나. 얘가 홀수면 무조건 뭐야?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얘 홀수지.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일. 이거 홀수지. 얼마야? 일. 이거 짝수지. 양수지. 얼마야? 이. 이해돼요? 어, 더하면 얼마야? 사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팔 번은 별표 치라고 했지. 팔 번 별표. 자, 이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똑같은 얘기인데 요거는 방금 전 문제랑 요게 바뀌었네? 그지? 어, 요게 바뀐 거지? 음. 기억. 얘가 이야. 그리고 이게 무슨 수야? 양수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야 돼? 이게 몇 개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지? 그러니까 틀렸지. 맞아요? 어, 그래. 그 다음에 쓰지 마. 앞에만 봐. 요게 무슨 수야? 홀수. 그러니까 뭐야? 한 개. 짝수고 양수야. 몇 개야? 두 개. 그러니까 이거 맞는 거지. 맞아요? 어, 디귿. 얘가 무슨 수야? 홀수. 얘도 홀수. 그러니까 일, 일. 이렇게 되네? 같은 거지. 그러니까 얘도 뭐야? 맞아. 그래서 답이 니은 디귿. 이렇게 되겠다. 이해되나? 음. 구 번. 구 번은, 자, 역시 구 번도 별표를 치라고 했어. 중요한 문제야. 어? 어. 자, 구 번 조금 천천히 할게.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는 거고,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B는 뭐를 원소로 가져요? B는 A를 원소로 갖지. A의 제곱을 원소로 갖지. 근데 A가 여기에 속하는 거라고 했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얼마가 돼요? 사하고 얼마가 돼? 사하고 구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됩니까? 어? 어, 그런데 C는 뭔데? B제곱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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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얘기지. 그치? 이거의 뭐를? 원소의 개수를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B가 뭐 아니면 뭐야? 사 아니면 구잖아. 그러니까 뭐인 경우? B가 얼마인 경우? 사인 경우. B가 사인 경우는 얼마가 돼? 네 제곱근이 되는 거고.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B가 얼마면? 구인 경우는 얼마가 돼? 구제곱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 네 제곱근이지. 네 제곱근 좀 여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실수 전체라고 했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됐다고 했지. 맞아? 어, 그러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됐다고 했으니까 얘가 뭐가 되면 안 돼? 얘가 음이 되면 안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뭐하고 뭐야? 이하고 얼마? 삼이 올 수 있지. 맞아? 그러니까 총 몇 개가 돼? 두 개가 되는 거야. 그치? 하지만 얘는 이게 무슨 수야 이게? 홀수잖아. 그러니까 여기 뭐가 올 수 있어? 네 개가 다 올 수 있지. 그러니까 얼마야 이게? 네 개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답이 얼마야? 육이다. 여기 육이 답이야. 이해되나? 지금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요? 음. 자, 그 다음 십 번. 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 어떻게? 지수를 뭘로 바꿔? 분수로 바꾸면 돼. 그게 제일 빨라. 알겠죠? 어. 얘는 요거는 위에가 얼마가 돼요? 위에가 A 얼마야? 육분의 일. 그치? 아래가 A 얼마가 돼? 대답 좀 해줘. 아래 얼마야? 팔분의 일인 거 알겠어요? 팔분의 일이잖아. 왜냐면 여기가 이잖아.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이거 곱하면. 이해되지? 어, 그 다음 곱하기 A에 얼마가 돼? A에 여기 얼마? 팔분의 일이고 여기 A 얼마야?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약분됐네? 여기서 얘 빼는 거네? 그러니까 얼마가 돼? A에 얼마다? 십이분의 일이다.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오 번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음. 자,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맞아 틀려? 기역 맞아 틀려? 맞지? 왜? 얘가 뭐니까? 홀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에 오제곱이지? 그러니까 뭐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의 오제곱이지? 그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얘는 세제곱근에 이거 이거 곱하면 오의 세제곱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지. 얘가 맞고 맞고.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이하고 십육이지? 그러니까 얼마야? 팔. 팔이니까 맞아 틀려? 맞아. 네 번째는 여기가 십이지? 십이고 십이에 얼마야? 이의 네 제곱인 거죠? 약분되면 얼마야? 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맞아 틀려? 맞아. 다 맞고 있네 지금 현재. 얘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에 얼마예요? 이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 얼마야? 삼분의 이네? 삼분의 이지. 그치? 근데 얘는 오른쪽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에 얼마? 육분의 삼이니까 얼마가 돼? 이분의 일인 거네? 이거 이거 더하면 이게 돼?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이거? 틀렸다 이렇게 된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가, 답이 뭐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됩니까? 어, 좋아. 십이 번. 십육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A래. 그러니까 얼마가 돼? 세제곱근 십육인 거죠? 맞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게? 이게 A인데 A가 얼마야? 이의 얼마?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 B는 얼마야? 여섯 제곱근 중 양수래. 그러니까 얼마야? 십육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의 얼마가 돼? 육분의 사. 그러니까 얼마야? 삼분의 이. 곱하라 돼? 맞지? 어, 곱하면 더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의 얼마가 돼? 삼분의 얼마? 육인가? 그러니까 얼마야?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어, 그래서 답이 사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좋아. 자, 간단히 하셔. 이건, 이런 건, 이런 건 되게 쉬워. 이런 거는 A에다가 지수만 쓸게. 지수만. 지수만 써. 지수만 쓰면 얼마야? 얼마야? 이분의 일. 곱하, 곱하니까 더해야지? 얼마야, 이거? 이거 얼마야? 삼분의 이. 이번엔 빼야지? 빼야지. 나누니까 빼야지. 이거 얼마야? 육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네. 이해됩니까? 어, 그래. 그 다음에 B가 있는 거고. B는 얼마야? 이분의 삼. 더하기 얼마야? 얼마? 삼분의 이. 빼기 얼마? 육분의 일. 됐죠? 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 이해되지? 음, 자, 십사 번. 마찬가지예요. 그냥. 마찬가지로 푸는 거야. 어, 이거일 때 만족하는 엠엔의 값을 구해라. 그러니까 결국 또 뭐만 생각해? 지수만 생각하는 거지. 지수만 생각해. 위에 얼마야? 자, 근데 얘 어떻게 계산하라고 했어? 얘 어떻게? 따로따로 계산하라고 했죠? 따로따로 계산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얼마예요? 얼마? 이분의 일. 맞아? 지수만 보는 거야. 지수만. 더하기 얼마가 돼? 얼마? 얼마? 얘가 이잖아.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지. 육분의 일. 맞아? 어, 더하기 얼마야? 얘는 이십사니까 얼마야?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얘, 얘, 얘 다 적용되고 있잖아, 얘는. 그러니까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십사분의 일인 거지. 그러니까 이거 다 지수만 쓴 거라고요. 알겠지? 그럼 밑에는 얼마인데? 밑에 똑같이 방법으로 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 더하기 얼마야? 사, 삼, 십이, 십이분의 일 더하기 얼마? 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돼? 어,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빼면 어떻게 돼? 얘, 얘, 얘 빠지나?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A에 얼마가 돼요? 십이분의 여섯 개에다가 두 개지. 그러니까 얼마야? 팔 빼기 십이분의 얘가 얼마야? 세 개에다가 네 개. 그러니까 얼마야? 사. 맞아요? 어, 그러니까 A에 얼마가 돼? A에 십이분의 사. 그러니까 얼마야? 삼분의 일. 이게 얼마다? A에 얼마다? N분의 N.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 이거, 이거 더하래네? 답이 얼마야? 사다. 이렇게 푸시면 돼. 뭐 하는지 알겠죠? 음. 십사 번이었고, 십오 번. 이 이상의 정수에 대하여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죠. 그지? 기역은 맞아, 틀려? 기역은. 기역은. 틀려? 왜 틀려?
왜, 왜 틀리지?
맞지 않아요?
아, 왜냐면 이게 짝수잖아. 이게 무, 이게 이엔이 짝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수야? 양수가 되지. 양수가 되니까 이렇게 탁탁 약분하고 나면 뭐야? 이거 맞는 거죠. 이거 맞는 거야. 어? 그 다음 얘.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니은은. 잘 봐. A에 얼마야? n분의 일. 그지? 더하기 얼마? 이엔분의 일이잖아요. 곱하니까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우변은 어떻게 돼? A에 얼마야? 삼엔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더하면 이게 돼? 아니잖아. 알겠지? 이거, 이거 더하면 이게 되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뭐야? 얘는 틀렸어. 그지? 어, 마지막 얘지, 얘. 그럼 A에 얼마가 돼? 디귿은 A에 n분의 일 마이너스 얼마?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그지? A에 얼마야? n에 얼마? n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일. 이렇게 되냐고 물은 거잖아. 그럼 결국 이건 어떻게 돼? 곱하면 얘가 일로 가고 일로 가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뭐야 이거? 맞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답이 뭐야? 기역, 디귿 이렇게 되겠다. 알겠지? 음. 자, 십육 번 별표 치라고 했어. 십육 번 별표 치고 잘 들어요. 자, 십육 번은, 십육 번은 자, 학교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란 말이야. 그지? 자, A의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어떻게 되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A의 세제곱 더하기 얼마? B의 세제곱 더하기 삼의 에이비의 얼마야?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어, 그래. 그러니까 지금 X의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를 구하라 했잖아? X의 세제곱하고 육 엑스를 구해서 더하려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은 X의 세제곱이 얼마지? 앞에 거 세제곱하면 얼마예요? 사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하면 얼마야? 아, 지금 현재 얘는 빼기네, 빼기. 얘는 빼기네. 그럼 빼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까지 되는 거죠. 맞아? 어, 외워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빼기 얼마가 돼? 이. 그치? 마이너스 얼마? 세 배. 저거 두 개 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얼마가 돼요? 세제곱근 얼마? 팔. 맞아? 어, 그 다음 다시 얼마가 돼? 세제곱근 사 마이너스 얼마? 세제곱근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얘가 뭐야? 얘가 뭐야? 얘 자체가 뭐야? X인 거지. 그치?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이게 이지. 이니까 이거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육. 알겠나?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x의 세제곱이 얼마야? 이 마이너스 얼마가 돼? 육 엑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를 반대로 넘기면 이거의 값이 얼마가 돼? 이가 된다라는 거지. 구하는 값이. 구하는 값이 그래서 이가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푸셔야 돼. 학교 시험에 나오면. 어? 음, 그래서 십육 번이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십일 번. 그지? 어, 필수 예제는 다 풀었던 거니까 이십일 번 가도록 할게.
자, 이십일 번은 이거의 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오분의 얼마야? 오분의 이십칠에 이분의 일 제곱인 거고. 그죠? 얘가 무슨 수니까? 얘가 양수니까 그냥 지수법칙 바로 적용해버리면 되겠네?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얼마? 백이십오분의 얼마? 이십칠에다가 곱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라는 건 뭐를 취하라는 얘기야? 역수를 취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를 얼마? 이십칠분의 이십칠분의 얼마? 백이십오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분의 일, 이분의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사라지는 거죠? 똑같은 거네? 곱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곱하니까 뭐야? 날라가지. 맞아? 어, 이렇게 날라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십오에 얼마? 이분의 일이 되겠네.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가 돼? 오다. 이렇게 풀면 되겠다. 알겠지? 지수 단원은 그냥 이런 식으로만 계속 진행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지? 음. 지금 이해되고 있어? 너무 빨라? 괜찮아? 자, 지수 단원은 쉬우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됐어. 그럼 얘 얼마예요? 이십오분의 구에 얼마야? 약분 약분 되면 얼마가 돼요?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맞지? 어, 얘도 똑같이 얼마가 돼? 삼분의 일에 약분 약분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네. 똑같이 풀면 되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얘가 이가 되고 여기가 얼마야? 삼이 되는 거지. 맞나? 잠깐만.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요거 얼마예요? 요거? 오분의 얼마가 돼? 삼이 되는 거고 이게 얼마야? 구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오분의 얼마가 돼? 이십칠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어, 그래. 좋아. 그 다음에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돼 있는데 기역, 기역 이에 얼마야 이게? 육분의 삼이지. 이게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맞아 틀려? 맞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얘가 무슨 수야? 양수지. 양수니까 뭐 해, 해도 돼 안 돼? 돼. 그러니까 얼마야? 구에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그치? 그럼 얘는 얼마가 돼? 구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네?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이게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니, 어, 어.
어, 선생님, 그 아까 전 문제 마이너스 붙어 있었잖아요. 그러면 아, 그것도 마이너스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저, 이거?
네, 저거 마이너스 붙어 있는데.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럼 삼분의 일이 얼마가 돼, 이게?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삼에 얼마? 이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역수, 역수로, 이건 지수에 있던 거고. 알겠어요? 음. 좋아. 그래서 이게 니은인 거지? 맞는 거지? 디귿 중요하지, 디귿. 디귿 여기서 뭐 해야 돼? 이거, 이거 곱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망한다고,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얼마야? 이거 이러고 먼저 하면 안 되고 얼마? 제곱에 이분의 삼은 누구부터 계산해? 얘부터 계산한 거지. 그러니까 결국 이게 얼마가 돼? 이게 얼마? 삼의 제곱에 얼마야? 이분의 삼인 거니까 얼마야? 이십칠이라고. 마이너스 이십칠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어. 이건 맞았고 이것도. 알겠지? 그래서 답이 얼마가 돼? 기역, 니은. 이렇게 돼.
됐죠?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 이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정, n, 정수 n의 개수를 구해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백오십육이 얼마니? 이백오십육이 이의 팔 제곱이가 마이너스 붙인 거지. 이거죠, 이거, 이거. 거기다 n분의 일인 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얘가 얼마 되냐면 이의 얼마, n분의 얼마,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어, 그런데 얘가 무슨 수여야 돼? 얘가 그러니까 얘가 뭐여야 돼? 얘가 얘가 영 또는 자연수여야 돼. 그래야 얘가 자연수가 돼. 근데 얘가 영이 되려면 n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야? 자연수가 되려면 n이 뭔데? 팔에 뭐? 음의 약수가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뭐가 있어? 마일, 마이, 마사, 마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총 몇 개야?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지. 어렵지 않죠? 음. 그 다음에 얘가 정수가 되도록. 그치? 그러니까 이에 얼마가 돼? 이에 마이너스 십이네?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얘기네. 그치? 어, 그러니까 n이 몇 개야? 십이의 약수의 개수가 일, 이, 삼, 사, 육, 십이. 거기에 음수가 붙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그러니까 총 몇 개가 돼요? 여섯 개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됐습니까? 음, 이십오 번이었고, 그 다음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그냥 삼이면 삼만 써. 그럼 얼마야? 사분의 삼에다가, 맞죠? 얘 양수잖아. 곱해도 되지? 곱하니까 얼마가 돼? 사분의 일인가? 더하기 얼마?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이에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맞죠? 어, 그래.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곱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럼 얘는 얼마야? 일이네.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얼마니? 이렇게 되는 거고, 얼마야? 마이너스 육분의 얼마? 팔. 육분의 구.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뭐 하는지 알겠어요? 어, 그래. 이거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이거 얼마냐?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냐면 삼 곱하기 이게 어디로 내려가면 돼? 분모로 내려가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맞아? 이해돼? 이분의 삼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그럼 얘가 얼마가 돼? 얘는 이거잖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루트 이잖아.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그치? 모양새를 보니까 유리화 시킨 거네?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이거 얼마 이거? 사분의 얼마? 삼 루트 이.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이 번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 이해되시나? 어? 어, 선생님 빨리 계산하다가 계산 실수할 수 있으니까 같이 잘 봐. 이십칠 번 별표 치라 했지? 매우 중요해요. 왜? 자, 얘부터 할게. 얘는 얼마야? 얘 얼마예요?
루트 아니 그냥 칠.
오제곱근 칠 곱하기 오지? 그러니까 얼마야 얘가? 칠. 얘 얼마야? 잘 봐. 얘가 무, 뭐, 무슨 상태야? 마이너스지. 근데 얘가 뭐야? 얘가 뭐야? 홀수잖아. 잘 봐요. 마이너스 칠에 이에 이분의 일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얘 먼저 계산해야 돼. 근데 얘가 홀수야, 홀수. 홀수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곱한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실제로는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삼이니까 루트에 얼마? 마이너스 칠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홀수니까. 근데 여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아까 홀수일 땐 얘 앞으로 나갈 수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결국 얼마가 돼? 마이너스 칠이 된 건데 이렇게 계산해도 되지만 그냥 홀수일 때는 얘를 이렇게 계산해도 돼. 그렇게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요. 잘 봐. 알겠지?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지. 곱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십구. 물론 이 문제는 사십구가 없지. 어? 어, 이런 건 주관식으로 냈어야 되는데. 알겠지? 어, 그럼 사십구로 쓰는 애들 뭐 있고 아니면 저기서 이제 여기서 좀 당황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자, 이제 요런 스타일의 문제는, 요런 스타일의 문제는, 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어. 근데 일단 해보면 A에 얼마가 돼? A에 얼마예요? 팔분의 일. 그지? 더하기 얼마야? 더하기 요거 얼마? 이분의 일 더하기 얼마? 사분의 일 더하기 얼마? 팔분의 일. 이거 처리하면 돼요. 됐지? 어, 산수 계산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그지? 음. 요거 이에 얼마가 돼? 삼분의 일 더하기 얼마? 이 빼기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되나? 맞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에 얼마가 되냐? 육으로 통분할까? 그럼 몇 개야? 두 개고, 그치? 그치? 몇 개야? 열두 개. 마이너스 세 배 됐으니까 얼마? 아홉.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에 얼마야? 육분의 오. 이렇게 되나? 맞아요? 근데 여기다 얼마를 곱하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육을 이렇게 곱하라는 얘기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돼? 이게 얼마야? 이에 얼마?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몇 번이야? 이 번. 이렇게 처리. 됐죠? 삼십 번. 자, 삼십 번인데 A가 양수고 A가 일이 아니다 라고 했어요. 이걸 구해라. 뭐 이런 왼쪽은 얼마가 돼요? 삼분의 이지. 지수만 봐, 지수만. 오른쪽은 얼마야? 사분의 일 더하기 얼마? 얼마야? 얼마?
사 케이
팔분의 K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잖아. 이해돼? 아직도 잘 이거 못하겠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거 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알겠지? 그냥 이렇게 돼야지. K 구할 수 있겠지. 됐지? 어, 삼십 번이었고. 그 다음 삼십일 번. 자, 지금 지수랑 거의 비슷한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집에 가서 열심히 복습을 하면 돼. 그지? 자, P는 얼마가 돼? A에 얼마야? 이분의 일. 그지? 더하기 얼마? 사, 이거 이 안에 있는 게 아니잖아. 헷갈리면 안 되지. 얼마야 이거? 삼분의 일 더하기 얼마? 사분의 일은, 그쵸? 어, 얘는 A 얼마가 돼? 일이잖아, 일. 이런 건 잘 보라고. 그러니까 얼마야? 일 더하기 얼마? 이분의 일 더하기 얼마? 사분의 K. 그치? 근데 얘가 P고 얘가 Q거든? 근데 루트래, 루트. 루트. 그러니까 여기 얼마가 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얘하고 뭐야? 얘가 같다. 이렇게 하면 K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산수 계산하면 되고. 됐지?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거 육분의 일이라고 하지, 여기 씌워져 있는 거랑 안 씌워져 있는 거랑 착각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좀만 천천히 푸시면 돼. 실제, 실전에서 풀 때는. 됐지? 음. 삼십이 번. 뭐, 이것도, 이건 왜 상이냐? 지금 현재 얘가 삼으로 통일할게요. 그럼 얼마가 돼? 얼마? n분의 얼마? 삼인 거 알겠어? 이거, 이거. 알겠죠? 그래. 그 다음 얼마야? 더하기 얼마? 삼 엔분의 얼마? 이 이렇게 되죠. 구잖아.
아,
구니까 삼의 제곱 아니여. 지금 얘가 왜 삼인 건데? 삼의 세제곱 아니야. 알겠지? 그 다음 더하기 얼마야? 십이 엔분의 얼마? 십이 엔분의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얼마다? 이게 얼마? 삼의 얼마? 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양변에 n 곱하네? 양변에 n 곱해. 양변에 n 곱하면 얼마가 돼? 이렇게 되는 거네. 뭐 하는지 알겠습니까? 양변에 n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계산하면 n이 나오겠지. 이해되세요? 어? 어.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루트가 뭐 나오면 연속으로 씌워져 있으면 각자 계산한다고. 안으로 파고들지 말고. 알겠죠? 음. 삼십이 번이었고 삼십삼 번은 별표 치라 했지. 삼십삼 번 별표. 자, 삼십삼 번 중요합니다. 자, 보면 마이너스에, 그지? 이에 얼마야? 삼분의 일인 거지. 여기에 얼마가 돼? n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죠. 그치? 그럼 얘는, 얘는 다시 생각하면 마이너스 일에 얼마고 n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그지? 이에 얼마야? 삼에 얼마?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그지? 어, 그 다음 오른쪽은 뭐가 돼? 오른쪽은 삼에 얼마? 삼에 얼마? 삼분의 이 엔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얘네 두 개가 뭐가 되는? 자연수가 되는 순서쌍을 구하라는 얘기야. 엠엔의 순서쌍 구하라고. 이렇게 순서쌍. 알겠지? 그러면 n이 일단 뭐가 돼야 돼, 얘는? n이 뭐가 돼야 돼?
n이 뭐가 돼야 돼? 삼의 배수가 돼야 되지.
네.
n이 삼의 배수가 돼야지 약분이 되지. 그러니까 m이 얼마야? 삼, 육, 구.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삼, 육, 얼마? 구. 이게 가능하다고. 이해돼요? 어, 그래. 그 다음 얘 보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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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이 뭐여야 돼? 엔 마이너스 일이 삼의 배수지. 삼의 배수면서 뭐여야 돼? 엔 마이너스 일이 또 뭐여야 돼? 지금 얘가 자연수가 된대요. 자연수가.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돼? 짝수. 짝수면서 삼의 배수야. 그러니까 뭐 있어?
칠,
아니, 엔 마이너스 일이 뭐냐고. 육. 그치? 엔 마이너스 일이 뭐? 육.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십이.
십이는 넘어가잖아.
어, 더 이상 없, 없어요.
없어? 영 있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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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이면 얘가 이의 영제곱 일이지. 마이너스 일의 영제곱 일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일이 되잖아. 그러니까 자연수가 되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m이 얼마가 돼요? 칠 아니면 얼마야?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칠일 수가 있고. 맞아요? 어, 그 다음 또 뭐일 수가 있는 거야? 뭐일 수가? 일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총 몇 개야, 이게? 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틀릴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있다는 걸 조심해야지. 맞아요? m이 지금 자연수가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이 자연수니까 이러면 m이 일이 되잖아. 알겠습니까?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 자, 일단은 삼십삼 번까지 하고, 어, 잠깐 쉬도록 할게.